지금부터 우리 다음 주에 볼 수행평가, 논술형 수행평가 보기로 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한 좀 구체적인 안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2학기에는 수행평가 한 번 봅니다. 바로 다음 주에 볼 논술형 평가 한 번만 봅니다. 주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 같은 경우에는 신진사대부의 입장 및 의견, 서논술하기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진행하겠고요. 중심적인 부분은 바로 원간섭기에 있는 권문세족의 성장, 그리고 이 권문세족에 대항하고 원나라에 대항하는 자주화에 관련된 노력, 그리고 고려라고 하는 사회를 개혁하려고 했던 신진사대부의 성장 과정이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언제 보는지는 이미 등교 시간에 안내해 드렸었죠. 바로 다음 주 등교 마지막 시간에 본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등교를 우리가 일주일에 3차시가 있기 때문에 그 수업이 든 마지막 시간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실 부분은 교과서 125쪽부터 학습지 63, 66쪽까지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채점 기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점 기준에서 여러분들 잘 봐주셔야 되는 것은 바로 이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고려 말의 국제적 배경, 그 다음에 공민왕의 개혁정치, 그 다음에 신흥무인 세력의 성장을 서술하였는가 라고 되어 있는데, 이 평가 문제 1번, 2번, 3번이 이것에 대한 해당되는 내용이겠습니다. 각 2점씩 총 합쳐서 6점인데요. 기본 베이스 점수 2점 포함해서 8점이 만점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 좀 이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1, 2, 3, 4번 아래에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이것이 12점에 해당하는 논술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신진사대부의 성장 과정이 들어가 있어야 되고, 온건급지파가 왜 갈등하게 되는지, 그 다음에 신진사대부의 개혁 방안, 그 다음에 타당한 근거를 들어서 자신의 의견이 제시되었는지가 이 네 가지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 문제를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1과 2는 고려 말의 시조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자료 1의 시조 같은 경우에는 이런들 어떠하리 저런들 어떠하리 만수산 들런치 이렇게 진짜 어떡하리 어떠하리 우리도 이같이 이렇게 백년까지 누리리라, 바로 태조 이성계의 아들이었던 이방원이 남긴 하여가라고 하는 시조네요. 그리고 자료 2번 같은 경우에 이 몸이 죽고 죽고 100번 고쳐 주고 바로 정몽주의 단심가가 해당하는 내용이 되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료 2번을 작성한 인물이 속한 세력의 성장 과정을 쓴다라고 한다는 것은 이 자료 2번에 해당되는 사람이 바로 정몽주 신진사대부잖아요. 그래서 신진사대부의 성장 과정을 서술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두 시조의 작가가 갈등하게 된 이유, 바로 아까 문제 2번 참고하시면 되겠죠. 문제 2번에서 온건파 사대부와 급진파 사대부의 갈등 원인을 서술하였는가 라고 되어 있죠. 이것이 바로 두 그런 세력 간의 갈등하게 된 이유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온건파 사대부와 급진파 사대부가 주장했던 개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개혁 같은 경우에는 65쪽 참고하시면 되겠어요. 그 65쪽을 참고하셔서 내가 만약에 당시에 고려의 관리라면 어떤 파에 속하겠는가 라고 하는 걸 써주시고 정치 경제적인 측면에서 왜 그런지 논술을 해주시는 게 바로 조건 3번과 4번에 해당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 이제 내용을 분석해 보시면서 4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신진사대부의 성장 과정, 두 번째로는 온건파 사대부와 급진파 사대부의 갈등 원인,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각 파의 그런 정치 경제적인 주장을 잘 알아놓으시면 크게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작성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고요. 1학기와 마찬가지로 분량을 채우지 못한다면 2점을 감점하고요. 그 다음에 정확하게 자신의 의견이 반영되어 있지 않고 애매하게 좀 반영되어 있다 라고 하면은 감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똑부러지 쓰는 거 여러분들 저는 학습지 63쪽부터 66쪽까지 내용을 복습해 보면서 여러분들이 공부해야 될 범위를 한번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나오는 부분 바로 몽골의 침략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 칭기스칸이 몽골족을 통일하면서 전 세계를 정복하려고 했던 야심이 있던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러다 보니 거란을 물리치는 과정에서 고려와 몽골이 손을 잡게 되었다라고 했지만 이 친구 관계는 친구 관계가 아니었다. 왜냐하면은 이 몽골이라고 하는 세력이 굉장히 고려에게 푸시, 압박을 계속 요구했기 때문에 결국에 고려와 몽골의 전쟁이 장기간 벌어지고 크게 9차례의 전쟁이 벌어졌다. 기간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40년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려의 당시 정부에서는 무신정권이었죠. 최씨 무신정권에서는 강화도를 천도로 해서 장기전을 준비하고 처인성 전투에서 대표적으로 김인호 장군이 있었지만 고려의 이런 한반도 본토에서는 굉장히 많은 피해를 받게 되면서 결론적으로 고려가 선택했던 것은 몽골에게 항복하는 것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우연치 않게 몽골에게 항복을 하러 가던 도중 당시에 몽골의 칸이 죽게 되면서 쿠빌라이와 아릭부케 중에 누구를 선택할 것인가 라는 걸 통해 결국 쿠빌라이를 선택하였고 결국에 몽골에게 항복을 받아내게 됩니다. 하지만 저항했던 세력 중에 한 부분이 바로 삼별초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몽골의 이제 간섭을 받는 원간섭기 시기 고려는 많이 변화하게 되는데요. 황제국이라고 하는 표현을 쓸 수 없고 이제 몽골의 거의 식민지, 속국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나라가 내정 간섭을 하게 되는데요. 그 대표적인 기구가 바로 일본을 정벌하려고 만들었던 정동행성이라고 하는 기구가 있었고요. 고려 국왕은 원나라의 공주와 결혼해야 되며 그 다음에 고려 왕자는 인질의 형태로 몽골에 끌려가서 어린 시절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몽골 스타일대로 살 수밖에 없었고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황제 표현을 쓸 수 없으므로 왕실과 관청의 격이 낮아지게 된다. 그리고 영토도 쌍성총관부, 동령부, 참나총관부 등을 뺏기게 되면서 많은 피해를 겪게 되고 경제적으로도 금, 은, 인삼 그리고 공녀까지 빼앗기게 되면서 굉장히 힘들어지게 된다. 그러나 이 틈을 타서 성장했던 세력이 바로 기철이나 조인기 같은 권문세족이었는데요. 모두 다 똑같이 원나라 세력을 등에 업는 세력이었고요. 그 다음에 굉장히 당연히 친원나라, 친몽골적 성향의 스타일을 보이고 있고 과거보다는 백을 믿고 들어오는 음서를 통해 얘네들이 성장하였고 대토지를 가지고 있어서 농장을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노비를 불법적으로 만들어서 일반 백성들을 노비로 만드는 경우도 굉장히 많았다. 굉장히 이 당시에 세력이 굉장히 강했으나 굉장히 비판받는 세력이 바로 권문세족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권문세족과 원나라로부터 벗어나기 위한 많은 정책을 폈던 인물이 바로 공민왕인데요. 이 공민왕 같은 경우에 공민왕의 다양한 개혁을 추진할 수 있었던 국제적 배경 같은 경우에는 원나라가 굉장히 사치와 향락, 풍조 이런 분위기가 무르익게 되면서 주변에 있었던 그런 많은 영토를 확장했었던 것을 모두 다 관리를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면서 당시에 그 원나라가 중심적으로 갖고 있었던 지역이 바로 중국 본토였거든요. 이 중국 본토에 가장 많이 살던 한족들이 점차 반란을 일으키기 시작하면서 이 원나라가 굉장히 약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원나라와 그 한족 세력들이 만들었던 명나라가 이제 교체되던 시점에 자연스럽게 공민왕이 개혁을 추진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개혁을 추진하게 되면서 몽골이 이 고려에 관심을 그렇게 가지지 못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원명 교체기를 통해서 이 틈을 타 공민왕이 개혁을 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민왕 같은 경우에는 반원자주화 정책을 굉장히 많이 펴는데요. 대표적으로 기철 같은 친원 세력, 권문 세력을 제거하고 이전의 관제와 복식, 체제를 몽골이 지배하던 이전 스타일, 황제국 스타일로 바뀌어나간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고, 그 정동행성이라고 하는 기구를 폐지해서 감시기구를 없애버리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쌍성총관부를 공격해서 영토를 되찾게 되고 전민변정도감을 설치해서 불법적인 땅, 노비가 된 사람들을 풀어주는 정책들을 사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신돈과 함께 많은 정책들을 폈지만 그런 가족 간의 갈등이라고 할까요? 그런 권력 다툼으로 인해 시해화되면서 모든 정책들이 끝나게 된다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민왕의 정책 A, B, C, D, 그 다음에 내정개혁의 전민병정 도감까지 5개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이 공민왕 시기에 홍건적과 왜구의 침입을 막아내기 위해 성장했던 이성계 같은 사람, 최무선, 박위 같은 사람들이 신흥무인세력, 이전의 무신정권에 대비되는 새로운 무인세력으로 성장하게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이성계가 있지만 추가적으로 신흥무인세력은 아니지만 굉장히 무장으로서 활동했던 사람 중에 최영 같은 사람도 있었죠. 그래서 홍건적과 왜구의 침입을 막아내면서 신흥무인 세력이 성장하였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던 도중에 명나라가 결국 원나라를 몰아낸 이후에 고려에게 땅을 요구합니다. 철령 이북의 땅을 요구하니까 결국에 당시의 실권자, 정권의 최고 권력자였던 최영과 우왕이 우리 고려의 본때를 보여주자 라고 해서 요동정벌을 추진하는데, 하지만 이성계가 사불가론, 우리가 가면 안 되는 네 가지 이유를 들면서 반대했지만 결국 실패하였고, 요동정벌에 나섰지만 이성계가 위화도라고 하는 섬에서 군사를 돌려 최영과 우왕을 제압해내니 이 위화도 회군을 계기로 정치 군사적인 실권을 장악해내게 됩니다. 거의 이성계의 시작이 시간이 되죠. 그러면서 추진했던 사업 중에서 과전법이라고 하는 그런 제도가 있는데요. 권문세족의 토지를 모두 몰수하고 신진 관료들에게 배분하는 급진적인 토지제도까지 개혁하게 되면서 정치, 경제, 군사까지 모두 장악하게 되고 결론적으로 조선을 건국하게 된 인물이 바로 이성계였는데요. 이 과정까지 오면서 나라를 깨끗하게 잘 바꿔보자 라고 했던 세력이 신진사대부들이었는데요. 이 신진사대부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공민왕의 개혁정치 도중에 과거 급제를 하면서 성장했던 세력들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정도전, 정몽주 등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들은 중앙 출신이 아니라 서울 출신이 아니라 지방에 있는 향리, 그런 하급관리의 자제들, 땅도 어느 정도 별로 없는 중소지주 출신이었는데요. 이 사람들 같은 경우에 성리학을 학문적인 기반, 충과 효를 굉장히 강조하는 사람들로서 성장했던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당시의 권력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던 권문세족을 비판하면서 등장하는 세력이었는데, 결론적으로 이 고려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나라를 어떻게 이끌어 나갈 것인가를 두고 온건파와 급진파로 나뉘게 됩니다. 온건파 같은 경우는 천천히 바꿔나가 보자, 고려 없애면 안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요. 경제적으로도 지금 문제가 많지만 차근차근 바꿔나가자라고 주장을 하게 됩니다. 이와 반면에 급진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나라를 완전히 썩었어, 아예 새로 바꿔야 돼 라고 주장하는 파고요. 토지도 아예 그냥 다 국가로 몰수를 한 다음에 자연스럽게 공통적으로 나눠주자 라고 하는 파가 바로 급진파 사대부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급진파 사대부와 손을 잡고 이성계가 나라를 건국하게 되죠. 온건파, 급진파 모두 신진사대부들 출신이기 때문에 유교, 성리학적인 관점이 크고요. 과거 제도를 통해서 과거에 들어갔고요. 이와 반면에 권문세족 같은 경우에는 고려 왕조를 자기들이 지금 실세이기 때문에 유지하려고 하고 현재 경제제도 동안 자기들이 많이 먹고 있기 때문에 유지하려고 합니다. 또한 그들의 사상적 기반은 친불교, 음서, 그리고 몽골의 세력을 등을 업고 성장한 세력이라고 하는 그 비교표까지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조 분석하기 같은 경우에는 이성계의 아들이었던 이방원이 남긴 하여가 같은 경우에는 온건파 사대부인 정몽주를 꼬시기 위해서 우리 같이 함께 나라를 바꿔보자 라고 하는 급진파 사대부의 의견이 반영되어 있는 하여가고요. 하지만 성리학적인 관점에서 나라를 뒤엎고 새로운 나라를 개창한다는 건 말도 안 된다라고 하는 정몽주의 단심과 고려에 대한 충성이 담겨있는 글을 통해서 이방원과 정몽주, 그 다음에 급진파와 온건파의 의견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정리가 끝났고요. 수행평가 잘 보실 수 있겠죠. 열심히 공부해주세요.